안녕하세요, 선비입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네, 현재 저는 이제 학교 다니고 있고, 그래서 지금 좀 직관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현재 매매 훈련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간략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보이는 자리에서 들어가고 익절 자리 주면 익절하고, 보내줄 땐 보내주고, 손절가 익절가 걸기, 이게 제일 저는 중요한 상황입니다. 손절가 익절가 걸기. 익절은 익절 자리 주면 익절하면 되지만 손절은 생명선이기 때문에, 지난번 도담이 형 그 뭐야 이월 초 라이브 때 제가 그 전날에 청산을 당해가지고 그때 좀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손절이 중요하구나. 그래서 손절가 익절가 걸기가 저한테는 되게 중요하고요. 현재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네, 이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다 이 매매 설명에 다 나와요. A, B, C, D 이렇게 나와서 이제 이때쯤 숏으로 들어갔고요. A, B, C, A, B, C 보여가지고 이때 이제 가족 여행 중이었는데 이때부터 이제 휴대폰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컴퓨터로 분석할 여유가 안 됐어요. 그때쯤에 이제 입학하기 직전이기도 했고 너무 바빠가지고 이제 폰으로 보이는 자리에서 그냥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숏 들어가가지고 이때 백 퍼센트 익절을 했고, 이때부터 시드 백 퍼센트 매매를 했습니다. 왜 백 퍼센트 매매를 했냐? 손절가 훈련을 좀 하고 싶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정신 차리고 제대로 손절가를 꾸준하게 걸 수 있을까 했을 때 시드 백 퍼센트를 넣으면은 손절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손절가를. 그리고 손절가를 걸 때도 신뢰성 있는 자리에다 걸 수밖에 없게 되고, 그래서 시드 백 퍼센트를 들어갔습니다. 근데 시드 백 퍼센트라고 했을 때 어쨌든 저는 백 불 매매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백 불을 다 들어갔습니다. 뭐 적은 금액이기 때문에 가능한 훈련, 훈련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시드 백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시드 백 퍼센트 다 들어갔을 때는 약간 좀 쏠쏠해요. 그 계좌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면은 너무 재밌습니다. 이때까지, 이전까지는 솔직히 분석이 재밌었어요. 매매를 못했기 때문에 제가 분석이 재밌었는데, 이때쯤부터 매매를 할, 할 때 시드가 우상향하는 게 보이고, 그리고 돈이 벌리는 게 눈에 보였기 때문에 매매가 이때부터 조금 재밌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백 퍼센트를 이때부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 추세 파동 이후에 이제 에이비씨 자리가 B파의 자리가 보여서 C파를 먹겠다 해서 C파를 먹고, 이때 시드의 이십 퍼센트가 불어났습니다. 이때 그래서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거가 이제 삼팔이 부근이었습니다.
네, 삼팔이 부근까지 내려와서 여기까지는 못 찍어줬기 때문에 익절을 이때 날렸고요. 그리고 이제 이월 이십팔일 이때부터 기숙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에이비씨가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손절가를 한 아마 이 꼭대기 기준으로 이쯤이었나 아니면 이쯤이었나 이 둘 중에 하나에다가 제가 손절가를 걸어놓고 잤을 거예요. 이렇게 손절가를 걸어놓고 또 시드 백 퍼센트 진입을 해서 잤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걸어놓고 자고, 그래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일곱 시 반, 반이었어요. 정확하게 일곱 시 반쯤에 이제 올라가는 모습 보고 바로 익절을 날렸습니다. 원래 익절가가 딱 여기였어요. 이즈음 A, B, C, D, E 나왔는 모습 봤는데, 그래서 이즈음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안타깝게 체결을 못 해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바로 익절을 날렸고, 왜냐면은 A, B, C, D, E가 나온 다음에 바로 급등을 또 할 수가 있다라고 이제 상, 생각이 들어서 익절을 했고요. 네, 아쉽진 않았습니다. 아, 아쉽긴 했는데 아깝진 않았다. 그랬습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어, A, B, C, D, E 이후에 다시 A, B, C 이렇게 나온다는 걸 생각을 했었어야 했는데 못 해준 것도 있고, 그리고 바로 익절하고 싶은 욕심도 컸고, 그래서 대신에 그거는 명확한 것 같아요. 그거를 못 보더라도 익절 자리 주면 익절을 하고 보내줄 때는 대신 보내준다. 왜냐면 제가 익절을 했는데 추가적으로 물량이 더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렇다고 추가적인 물량이 더 나온다고 해서 너무 아깝다고 다시 재진입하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진짜 큰 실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고, 그래서 보내줄 때는 깔끔하게 보내주는 편입니다. 익절 자리는 약간 어 익절 자리쯤 왔네 해서 그냥 제가 익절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보내줄 때는 깔끔하게 보내주는 게 제 매매하고 있는 방법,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날 오후에 이제 다시 또 매매를 했는데, 어쨌든 이날부터 본격적으로 휴대폰으로 매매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어쨌든 전 제 매매의 근거가 좀 더 있었으면 했고 직관적으로 보였으면 했기 때문에 이렇게 히스토그램을 켰습니다. 이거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인데요. 이거를 보고 좀 실험, 실험적인 매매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매매를 했던 근거는 일단은 이렇게 에이비씨디이처럼 오른 것처럼 보였기도 했고, 아니면 에이비씨 이렇게 보면서 올랐다라고 생각도 해서 네, 이렇게 에이비씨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그냥 가볍게 생각을 했고요. 대신 이쯤에서 여기까지 내려왔죠. 제가 생각했던 부분이 이쯤이었는데 이백이십사 일선. 그래서 대신 그래서 손절을 여기다 걸어놓고 여기서 숏을 진입을 했어요. 대신 그래서 깔끔하게 여기서 손절이 나갔고, 네, 한 일 점 일칠 퍼센트 손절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때쯤부터는 이엠에이랑 볼린저 밴드 매매를 또 했어요. 왜냐면 휴대폰 비트겟 매매를 했어야 했기 때문에 트레이딩 뷰까지 켜서 막 그 피보나치 그리고 이렇게 할 여유가 없었어요. 만날 사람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고 학교 적응을 해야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네, 이엠에이랑 볼린저 밴드 같이 사용을 하고, 이걸 사용하는 이유는 이제 지지 저항 라인을 좀 더 편하게 보려고, 직관적으로 봤을 때 편하게 딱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캔들에 대한 지지 저항 라인에다가 손절가 걸어놓고, 혹은 거기다 이제 지정가를 걸어서 포지션 진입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볼린저 밴드 봤을 때도 어, 사용을 했을 때 또 지지 저항 라인이 있고 또 좀 편하게 보이는 편이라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그, 그래서 손절은 짧고 익절은 길게. 그래서 이게 십분봉 기준으로 히스토그램이 이제 상승이 좀 줄어드는 게 눈에 확연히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 보고 그냥 진입을 해봤어요. 그래서 뭐 깔끔하게 손절을 했는데 어, 약간 만족스러운 매매였어요. 이때부터 손절을 해, 하긴 했지만. 그리고 이제 큰 에이비씨 이렇게 봤습니다. 이때가 삼월 이일 예, 입학을 한 날인데, 이때 저녁에 또 공부를 또 해야 했어가지고 좀 정신이 없었던 날이었고요. 그래서 큰 욕심을 안 부리기 시작했어요. 막 하나의 파동을 내가 통째로 다 먹어야겠다. 그렇다기보다 어차피 시드 백 퍼센트로 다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내가 삼에서 팔 퍼센트, 십 퍼센트씩만 먹어도 계좌는 우상향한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짧게라도 꾸준하게 내가 보이는 자리에서 익절을 하려는 마음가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래서 보이는 자리 보이면 들어가고 익절 자리 주면 익절을 하고, 보내줄 때는 내 상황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깔끔하게 보내주고, 그 모든 부분에 있어서 손절가는 확실하게 걸어두자 라는 마음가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씨디이 이렇게 내려왔고, 그래서 이 B파 올랐을 때 이때 숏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씨디이 나오고 좀 반등을 주는 것 같았을 때 이때 이제 그 삼 점 삼오 퍼센트, 그러니까 백 퍼센트 시드 백 퍼센트 전부 다 익절을 하고 이제 삼 점 삼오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고요. 아마 이렇게 보면은 이삼육 지지로 나올걸요? 네, 이삼육 지지쯤이죠. 그래서 이때 익절을 날렸습니다. 그 다음 날 이렇게 이제 제가 대전에서 서울로 올라가는 기차를 타러 가는 중이었습니다. 점심때쯤이었는데, 아, 아침이었나? 아침이구나. 네, 아침때쯤에 지하철에서 이렇게 에이비씨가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커다란 에이비씨로 이렇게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때 롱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지하철에서. 그래서 이때 롱으로 진입을 하고 손절가를 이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좀 신뢰성 있게 이 큰 캔들의 저항 라인 여기에다가 제가 그 넥라인을 걸어두고 여기다 손절을 걸어놨습니다. 근데 이제 기차 타기 직전에 갑자기 펑 한 소리 이제 진동이 와서 보니까 손절이 나갔더라고요. 그때 실버게이트 그, 그 은행 뭐시기 가상은행 그거 터져가지고 폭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와, 손절가 안 넣어놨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그걸 진짜 너무 크게 느꼈고 손절은 생명이다 를 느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주말 이렇게 보내고 그 다음 월요일에 이렇게 이 여기에서는 지지 저항으로 단타를 쳤어요. 그래서 어 이즈음이었나? 예, 이, 이즈음에 저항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지정가로 숏을 걸어 놨고요. 여긴가? 아, 여기였나 보다. 예, 여기였습니다. 좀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노란색? 굵게. 네. 여기다 걸어놓은 이유는 캔들 복마감이 여기서 저항이 나온 모습을 봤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정가로 숏을 들어갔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라인으로 여기에 꼬리가 계속 달려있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여기가 저항 라인이구나 해서 여기에서 익절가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익절이 나갔어요. 오 점 사사 퍼센트. 그래서 그 전주 금요일에 나간 아까운 사 점 사오 퍼센트 예, 복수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운 매매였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그날 저녁인가? 네, 그날 저녁에 에이비씨디 이렇게 모습을 봤고, 그래서 이 고점 부근에 숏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이제 조정이 나와야 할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다음날 제가 새벽 여섯 시 기상이라서 삼 점 일팔 퍼센트 수익을 줬을 때 그냥 익절을 하고, 이게 새벽 한 시 반이었어요. 그래서 한 시 반에 자야 했기 때문에 포지션 종료를 하고 일찍 잤습니다. 수면 매매는 가급적 안 하는 방향으로 하려고 하고 있어서 그래서 익절을 하고 잤고요. 그래서 그날 아침 자, 에이비씨 이렇게 오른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점심때 여, 여기에서 또 숏으로 들어갔고요. 그래서 쭉 내려가가지고 그날 저녁에 이때 저항 못 는 모습 보긴 했는데, 네, 네, 이때 익절을 날렸습니다. 익절 자리 줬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오르는 모습 보고 아마 익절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익절을 하고 대신 보내줄 걸 깔끔하게 보내주고, 이게 그래서 어제죠. 어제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십오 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 히스토그램 divergence가 좀 예쁘게 나온 거예요. 전반적으로. 어, 이렇게만 봤을 때. 그래서 똑같은 자리인데 이제 거, 힘이 약한 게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이때 롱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롱으로 진입을 하고 이쯤에서 익절을 날렸습니다. 에이비씨로 딱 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비씨 일 대일 자리쯤에, 그리고 백이십 선 저항 라인에다가 익절을 날렸고, 그래서 삼 점 구오 퍼센트의 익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젯밤에 열한 시, 열한 시 반쯤이었는데, 어, 솔직히 에이비씨 일 대일 익절을 하고 난 뒤에 숏으로 바로 진입을 할까 생각을 했었어요. 했었는데 제가 요즘 한 새벽, 예, 한 요즘은 세 시간밖에 계속 못 잔 상태로 계속 움직여가지고 너무 피곤했고, 대전에서 서울로 또 올라왔기 때문에 아, 이거는 내가 대응이 불가능하다. 너무 피곤하다. 그리고 한번 포지션 들어가면 또 심리적인 압박이 있는데 내가 그걸 감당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안 돼가지고 포지션 진입을 안 했고, 이게 좀 큰 폭락이 나왔더라고요. 좀 아깝긴 한데 아쉽, 아, 아쉽, 아쉽긴 한데 아깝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내가 대응이 불가능한 영역이, 영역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쉽긴 하지만 아깝, 어, 뭐야, 말이 자꾸 꼬입니다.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휴대폰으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이는 자리에서 들어가고 익절 자리 주면 익절을 하고 대신 보내줄 땐 깔끔하게 보내주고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도담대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